여러분 한여름의 태양처럼 뜨겁고 파도처럼 시원한 보라보라 안산 보라 영디입니다 안산 보이는 라디오 영디와 함께 해주시는 애청자분들을 보라지기라고 부를까 해요 보이는 라디오를 줄여서 보라 속마음을 참되게 알아주는 친구라는 뜻을 가진 지기를 합신 말 보라지기. 안산 보라로 만난 특별한 인연. 보라지기 님들께 좋은 친구가 되고 싶은 영디와 함께하는 세 번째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8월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가진 날이 있습니다. 8월 14일 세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름의 날, 그리고 올해 80주년을 맞이한 8월 15일 광복절. 누군가는 평범한 소녀로 살수 없었던 시간을 견뎌야 했고, 누군가는 나라를 되찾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분들의 아픔과 희생은 시간이 지나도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여름 한가운데에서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야기를 기억하며 잊지 않겠다는 다짐을 다시 합니다. 한때는 잃었던 이름과 목소리 그걸 되찾기 위해 용기 낸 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이렇게 자유로운 여름을 누릴 수 있는 거겠죠. 슬픔을 기억하는 건 아프지만 그 기억 위에 우리가 웃을 수 있다는 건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자유는 누군가의 희생 위에 피어난 꽃입니다. 그 향기를 오래도록 기억해 주세요. 보내고 계신가요? 푸른 들판과 높은 하늘을 한눈에 볼수 있는 여기는 선부광장입니다 탁 트인 자연을 보고 있으니 지금 여름휴가 휴가, 여름 온것 같고 너무 좋네요 즐거운 마음을 가득 담아 안산의 요기였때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산의 5월에 거리극 축제가 있었다면 8월은 여름호 페스티벌이죠 2004년부터 시작한 안산을 대표하는 여름축제, 안산 서머페스타2025 물축제, 여름이오 페스티벌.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에게 활력소를 제공하고 여름밤의 갈증을 해소하는 여름이오 페스티벌은 가족, 연인 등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문화 피서지입니다. 웃음과 즐거움이 가득한 야외광장에서 펼쳐지는 시원한 물줄기와 공연들, 다양한 프로그램과 시원한 먹거리. 8월 15일 금요일부터 16일 토요일 이틀 동안 안산 문화광장에서 물놀이와 워터콘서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물놀이 프로그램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고, 워터콘서트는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 진행합니다. 안산에서 무료 워터밤이라뇨. 오전에는 아이들과 물놀이하고, 오후에는 워터 콘서트 즐기러 모두 모이세요. 그리고 안산 문화광장의 물놀이터는 8월 31일까지 평일과 비가 오는 날을 제외하고, 주말과 공휴일 동안 운영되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멀리 가지 않고도 가까운 곳에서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안산. 안산의 대부도를 떠올리면서 노래 한곡 듣고 오겠습니다. 오늘 저녁 뭐 먹지? 저녁 메뉴를 추천해드리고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공유해드릴 영디의 첨매추 지난 시간에는 압력밥솥 갈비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전기밥솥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여름 보양식으로 먹기 좋은 전기밥솥 백숙입니다. 저는 손질되어 있는 1kg 절단 닭고기를 구매했어요. 씻지 않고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사용할 거라서 잘라져 있는 닭이 좋더라고요. 끓는 물에 통후추와 마늘을 넣고 한번 데쳐낸 닭고기를 찬물에 헹구면서 갈비뼈 사이에 남아있는 내장과 닭의 기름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찹쌀죽을 좋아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찹쌀 두 컵을 30분 불려놓았다가 제일 먼저 밥솥에 넣어주고 그, 뒤, 그 위에 닭고기를 넣습니다. 원래는 대추나 삼이 있어야 하는데 냉동실에서 잠자고 있던 건존대, 건조된 헛개나무 하수오 은행 등을 넣어 줬어요. 있으면 있는대로 없으면 없는대로 찾아서 만드는 영디의 처매추 하지만 통마늘은 무조건 넣어야 합니다. 잡내 제거도 되지만 익은 통마늘 이 너무 맛있어요. 마늘을 많이 넣으시고 통후추와 대파도 넣어주세요. 레시피를 찾아볼 때 물을 1리터에서 2리터까지 넣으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쫀득한 찹쌀죽을 먹고 싶어서 대충 1리터 정도 넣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전기밥솥은 6인용입니다. 그런데 물을 더 넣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왜냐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김이 빠질 때 밥솥이 엉엉 울더라고요. 밥솥 주변에 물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너무 당황해서 <laughs> 사진을 못 찍었는데 제가 이미 해 봤으니까 여러분들은 물을 적게 넣으세요. 재료를 다 넣었으면 이제 만능찜 버튼을 눌러 줍니다. 한번 익고 나면 만능찜을 한번더 해야 되는데 이때 저는 준비해 둔 전복과 파를 좀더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능찜 누르기 닭을 한번 데쳐 넣어서 그런지 속까지 야들야들하게 너무 잘 익었고 바닥에 깔린 찹쌀이 누룽지처럼 살짝 눌러붙어서 얼마나 맛있게요. 제가 사진을 정말 너무 못 찍는 것 같아요. 바닥까지 싹싹 긁어먹었는데 사진은 그리 맛있어 보이지가 않네요. 더운 여름 불 앞에서 고생하지 마시고 전기밥솥, 백숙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四。 여러분께서는 지금 본격 시민소통 라디오, 안산시민DJ가 진행하는 안산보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산의 소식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안산톡톡 시정소식지입니다. 들어보셨나요? 여기 보시면 안산에서 지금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르신 건강을 위한 영양 관리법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산의 맛집. 너무 중요하죠? 안산의 맛집과 이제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여름이요 축제에 대해서도 나와 있네요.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기들 생일을 축하해주는 게 있고요. 여기 사연을 보내시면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코너가 또 있습니다. 안산의 문화 소식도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검색창에 안산 톡톡 치시고 홈페이지에서 구독 신청하면 정기 구독이 완료됩니다. 무료로 안산 톡톡 소식지 꼭 받아보세요. 안산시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에 여러분들의 사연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들 부끄러우신지 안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첫 번째 사연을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올해 저는 42살이 되었고 3년 전 마지막 30대, 39의 끝을 달려가는 12월의 어느 날이었어요. 지금 사는 곳으로 이사를 오면서 가까워진 친구들과 연말 저녁을 함께하려고 모인 자리에 저와 친구들은 뭔지 모를 상실감에 빠져 있었어요. 마흔이라는 단어의 무게가 그런 것 같아요. 괜시리 슬퍼지고 좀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좀 늦게 도착한 동생이 꽃다발을 가지고 와서 저희에게 나눠주면서 언니 마흔 축하해요! 하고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그 순간, 아, 내가 축하를 받아도 되는구나. 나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즐겁고 행복하게 제 나이 마흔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때 축하해줬던 그 동생이 올해 마흔이 되었는데, 먼 훗날의 이야기 같았겠지만, 막상 자기가 마흔을 코앞에 두니까 좀 슬퍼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생이 해준 것처럼 저도 축하를 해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동생 정임마 40번째 생일 축하해. 그리고 너의 마흔을 진심으로 응원한다. 돌아보면 꽤 많은 걸 잃어왔고, 앞으로도 여전히 설렘이 남아있는 나이. 조금은 지쳤더라도, 여전히 멋질 수 있는 나이 숫자에 불과하지만 이 숫자 때문에 우울해하고 있을 하지만 오늘도 열심히 살아낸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 나이보다 중요한 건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 지금까지도 잘 살아왔고 앞으로는 더 빛날 거예요 보라보라 보라 보라 안산 보라. 보라지기 님들, 다음 연기 시간에 만날게요. 안산보라 하시고 행복하세요!